지금 2020년 8월 16일 일요일 10시 반 정도 되는 시각인데, 이번에 8.15 광복절 3일간 그 황금 연휴를 맞이해서 이번에도 역시 김가이버와 함께 오토 자캠을 하고 난 늦은 아침입니다. 여기는 지금 그 흥정계곡 그 임도 초입에 있는 계곡가 근처인데, 원래는 이제 어저께 우리가 자주 가는 그 태기산에서 오토자캠을 하려고 어저께 이제 왔는데, 뜻하지 않게도 임도 올라가는 그 입구가 폐쇄가 돼서 할 수 없이, 원래는 이곳은 이제 그 흥정계곡 임도 라이딩을 하려고 했었는데, 하루 일찍 어저께 태기산에서 야영을 못하고 이쪽 흥정계곡으로 와서 야영을 하게 됐습니다. 원래는 흥정계곡의 그 입구에 이제 펜션도 많이 있고 오토 캠핑장도 쭉 많이 있는데, 요번에 그 황금 연휴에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와서 오토 캠핑장도 다 꽉 차서 들어갈 수가 없고 또 비용도 비싸고 해서 본의 아니게 흥정계곡 임도 초입에 있는 계곡가 근처에서 스텔스 야영을 하게 됐습니다.
저쪽이 이제 그 흥정계곡 임도 입구인데, 저 다리를 지나면 바로 그 임도 입구가 나옵니다. 여기서 한 200m 정도 되나요? 바로 이제 코너 돌자마자 바로인데, 그래도 뭐 약간 사람들이 안 보이니까 가까운 데서 스텔스 캠핑을 하기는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제 흥정계곡 임도, 흥정산 그 임도 길이 좀 나와 있는데, 이제 간단히 그 아점을 먹고 전기자전거로 이제 임도 종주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저도 이제 처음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실제는 이제 처음 흥정계곡 흥정산 임도 길을 자전거로 라이딩 하는 건데, 태기산에 비해서 어떨지, 태기산하고 높이는 좀 비슷한 높이인데 태기산에 비해서 라이딩 하기가 수월할지 아니면 어려울지 좀 제목 기대가 되고 궁금하네요. 지금 어저께도 비가 와서 올해 역사상 최장 장마에 최다 강수량이라고 하는데, 지금 이 흥정계곡 계곡물이 지금 엄청, 어저께도 비가 와서 계곡물이 지금 엄청 흐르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서 지금 어저께 잤는데 물소리가 워낙 폭포수처럼 들려서 잠을 푹 자기가 어려울 정도로 거의 계곡물이 막 폭포수처럼 들리니까 아주 폭포수처럼 막 시끄럽게 들려서 어저께 잠을 좀 설친 것 같았어요. 설친 것 같습니다. 김가이버는 그래도 잘 자네. <laughs> 김가이버는 어디서나 잘 자는 것 같아. 어? 나는 잠 얼마 못 잤어. 잠깐 졸았어. 새벽에. 날 좀 밝을 때. 근데 아주 진짜 잘 자대. 밖에 나오면 되게 잘 자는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아, 나는 또 김가이보 침대는 또 좋잖아. 침대도 좋고. 나는 이거 3단 접이식 침대, 이거 침대인데 이거 길이가 좀 짧고, 그 다음에 누우면 자꾸 이렇게 뭐 부딪혀, 바닥에. 어? 파이프가. 그러니까 신경 쓰여가지고 잘 못 자겠어.
그래도 돌바닥보단 낫지.
그래서 돌바닥보단 낫지. 어? 나 이제 오늘 비 올 줄 알고 비 오면 이제 하려고 이제 침대 가져온 건데 다행히 어저께 비가 안 왔어.
잘 가져왔어요.
어?
여기다가 뭐 깔고
어, 비가 안 왔어. 아, 어저께 그 황금 연휴라 그 원래 서울에서 둔내 태기산까지 한 2시간이면 오는, 2시간이면 충분히 오는데 평상시 같았으면 어저께 한 5시간 정도 걸려서 태기산에 도착했는데 하필이면 또 입구가 폐쇄돼가지고 <laughs> 거기서 자지도 못하고 부랴부랴 보령 이게 일로 와가지고 결국 스텔스 캠핑을 하게 됐는데 그래도 어저께 그 저기 차 있는 데서 여기 가까운 데로 그 박지를 잘 잡은 거야. 어? 우리가 굉장히 잘 잡았어. 지금 보니까 바로 계곡 옆이고, 응? 차에서도 주차한 데서도 가깝고, 그리고 이제 저쪽에 뭐 이제 여기 탐방객들이 좀 산책하러 야영 여기서 저기 탐방객들이 이제 그 산책하러 한두 분씩 오고 계신데, 이제 저희도 이제 좀 이제 짐을 정리해서 일단 아점을 간단히 해먹고 이제 흥정산, 흥정계곡, 흥정산 임도 라이딩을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아, 이게 있잖아. 이 노란 걸 씌워놓으니까 이 벌들이 꽃인지 알고 자꾸 달라붙는 거야, 여기에. 어? 아까 막 다닥다닥 붙어 있더라고, 벌들이. 이 꽃인지 아나 봐. 응? 아, 이제 저기 아점 해먹고 출발 준비해야지. 응? 아, 여기는 그 태기산 대신에 야영을 하고 있는 그 흥정계곡 임도 초입에 있는 스텔스 야영지 김가에버와 제가 스텔스 야영을 하고 난 아침입니다. 주변 경관을 천천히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그 밑에 그 펜션하고 오토 캠핑장은 사람들이 바글바글한데, 이게 임도길 산책로는 이게 이제 백두대간 트레일 길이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별로 없네. 역시 비 오고 막 그러니까 이제 등산하고 산책하는 거는 사람들이 선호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날씨도 안 좋고 하니까. 근데 저희는 스텔스 캠핑 하는데 오히려 사람들이 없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어우, 저기 물소리. 어? 이 영상 찍는데도 이거 들리나? 물소리가? 들릴까? 엄청 이게 무슨 계곡물이 폭포 흐르는 소리 같아. 이상으로 흥정계곡 스텔스 오토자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